누가복음 십팔 장 팔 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찾아볼 수 있겠느냐? 그리고 이어지는 구 절부터 십구 장에 이르기까지 전체의 여섯 단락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이 여섯 단락 각각의 단락은 모두 이 십팔 장 팔 절에서 말씀하신 질문에 대한 답으로 제시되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참된 믿음, 그 믿음이라는 것이 어떤 믿음인지를 가늠할 수 있도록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가령 믿음이 있다, 믿음이 없다라는 차이가 무엇인지, 또한 어떤 믿음이 진정한 믿음인지를 가르치시는 대목입니다. 그래서 이 여섯 단락의 주제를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믿음에 대한 것이라 할 수 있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총 여섯 개의 단락 중에서 네 번째 단락과 다섯 번째 단락에 해당하는데, 먼저 삼십일 절에서 삼십사 절은 네 번째 단락입니다. 여기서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길에 십자가 수난에 대해서 예고하시는 그러한 대목이죠. 삼십이 절을 보면은 인자가 이방 사람들에게 넘어가고 조롱을 받고 모욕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할 것이다. 그들은 채찍질한 뒤에 그를 죽일 것이다. 그러나 그는 사흘째 되는 날에 살아날 것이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제자들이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듣는데 들어도 무슨 뜻인지를 전혀 이해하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삼십사 절에 기록하죠. 그런데 제자들이 이 말씀을 조금도 깨닫지 못하였다. 이 말씀은 그들에게 그 뜻이 감추어져 있어서 그들은 말씀하신 것을 알지 못하였다. 들어도 듣지 못하는 겁니다. 보아도 보지 못하는 거죠. 마가복음의 표현대로 하자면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고백은 하는데 눈이 뜨긴 뜬 것 같은데 아직도 똑바로 선명하게 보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제자들은 주님을 따라가고 있죠. 예수님을 향해서 함께 가고 있습니다. 누가는 이 점을 주목하고 있는 것입니다. 삼십일 절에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곁에 불러놓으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보아라, 우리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있다. 비록 제자들은 모든 것을 똑바로 보지 못하고 있지만 그래도 주님을 따라서 주님이 안내하는 대로 길을 가고 있다라고 하는 점이 주목할 점입니다. 어쩌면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영적인 눈을 뜨긴 했는데 아직도 희미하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이 지금 하시는 말씀이 무슨 뜻인지 들어도 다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주님이 이끄시는 대로 한 걸음 한 걸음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 길을 때로는 다 납득하지 못한 채 구체적으로 어떤 형편에까지 이르게 할 것인지 그게 감추어져 있을지라도 그래도 주님이 이끄시는 그 인도하시는 길이라면 주님을 따라가는 것. 누가복음에서는 이것 또한 믿음의 한 부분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주님이 찾으시는 믿음은 이런 연약한 모습 속에서도 주님을 따라가는 것을 포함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 다음 단락은 삼십오 절부터 사십삼 절인데 여기서도 초점은 믿음입니다. 이 단락에 강조점이 있다면 그렇다면 그 믿음에 수반되어야 할 것, 믿음에 따라 있어야 할 것이 무엇인가라는 점에 초점이 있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예루살렘 근처 여리고 시에 가까이 가셨을 때 일어난 일이죠. 어떤 눈먼 사람이, 우리는 이 사람이 마가복음을 보면 바디매오라는 걸 알 수 있는데, 이 바디매오가 예수님께서 지나가신다는 말을 듣고서 두 번씩이나 큰 소리로 외치며 주님께 도움을 청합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다윗의 자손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이렇게 외치며 간청하는 소리를 예수님께서 들으셨죠. 그리고 그 걸음을 멈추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그를 데려오라고 분부하시죠. 바디매오가 가까이 오니까 예수님께서 그에게 물으십니다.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해주기를 바라느냐? 눈먼 사람이 바라는 게 뭐, 무엇이겠습니까? 당연히 눈을 뜨는 거죠. 게다가 자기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두 번씩이나 외치지 않았습니까? 그 소리를 이미 들으셨어요. 그런데도 예수님은 그를 불러서 가까이 오게 하십니다. 그리고 또다시 물으시는 거예요. 내가 네게 무엇을 해주기를 바라느냐? 의도가 있으신 거겠죠. 바디매오가 예수님께 직접 대답하죠. 주님, 내가 볼 수 있게 해 주십시오. 어쩌면 당연한 질문을 하신 것이고 또 굳이 그걸 질문을 하신 후에 예수님께서는 바디매오의 그 고백을 들으십니다. 그리고 그 고백을 들으신 후에 예수님께서 바디매오에게 말씀하시죠. 눈을 떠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그러자 바디매오가 곧 눈을 뜨고 보게 됩니다. 누가는 바디매오가 눈을 뜨는 과정, 아니 예수님께서 그의 눈을 뜨게 해주시는 그 과정을 상세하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바디매오에게 그 과정에서 예수님이 눈먼 사람을 뜨게 하시는 그러한 권세를 가지신 분이라는 사실을 알려줄 뿐만 아니라 그 치유의 과정에서 바디매오 자신이 예수님께 믿음으로 고백하고 응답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와 이미 임한 하나님 나라의 통치, 그러한 예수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으로, 곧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세우신 왕으로 고백하고 인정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하심만을 의지하고 신뢰하는 것, 그것을 참된 믿음의 한 요소라고 누가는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믿음과 관련해서 다섯째 단락이 강조하고 있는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더 있는데 그것은 사십삼 절입니다. 그러자 그는 곧 보게 되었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예수를 따라갔다. 사람들은 모두 이것을 보고서 하나님을 찬양하였다. 누가는 예수님으로 인해서 보게 된 사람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예수님을 따라갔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왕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자기 병 난 것으로 만족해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로 눈을 뜨고 보는 역사를 체험한 사람으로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제자의 삶, 이것이 참된 믿음의 필수 요소다라는 것을 누가는 일깨워주고 있는 것이죠. 이와 같이 내가 예수님을 따라가며 감사와 찬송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때 이것은 더 나아가서 우리 자신만이 아니라 우리 주위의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게 이끄는 그러한 계기가 될 수 있음을 누가는 강조합니다. 이렇게 믿음은 자라가야 하는 것이라 말씀하는 것이죠. 구원은 생명이지요. 생명 있는 것은 자람의 과정이 있습니다. 자람이 없다는 것은 비정상이고 자람이 없다는 것은 어쩌면 죽어 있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구원이 생명이기에 생명 있는 것은 반드시 자람의 과정이 있어야 하는 것이죠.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찾아볼 수 있겠느냐? 하나님께서 오늘도 여러분에게, 우리에게 이 질문을 하십니다. 하나님의 언약 백성 여러분, 여러분의 믿음을 여러분의 삶과 고백과 실천에서 드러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함께 더불어 가는 이 삶의 여정에서 또 교회를 통해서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신 일에 대한 감사와 감격이 있어야 할 것이고, 또 그러한 은혜의 체험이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고 또 우리 주위 사람들, 이웃들, 마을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가까이 오게 하는 그러한 계기를 만드는 믿음이 자라가고 발전하는 모습을 나타내고자 자꾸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이로써 더욱 흘러 넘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